Lover, don't you want to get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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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wn?
윤영철, 3승 2패 4.47을 내세워 3연승에 도전합니다. 22일 롯데 원정에서 4이닝 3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윤영철은 기복 있는 투구가 꾸준히 이어지는 중입니다. 좌완 투수로서 좌타자를 어떻게 막느냐가 관건이 될 듯 일요일 경기에서 알칸타라를 공략하면서 홈런 3발로 5점을 올린 기아의 타선은 중심 타선의 장타력이 살아난 게 가장 큰 소득입니다. 창원 원정에서도 좋은 흐름을 이어갈 수 있을 듯. 4면투를 한 정해영은 일단 휴식이 필요해 보입니다. 신민혁, 4승 3패 3.02가 연패 저지를 위해 마운드에 오릅니다. 21일 키움 원정에서 5.1이닝 2실점의 투구로 승리를 거둔 신민혁은 5월 3번의 원정에서 모두 안정적인 투구를 선보인 바 있습니다. 기아 상대로 작년 투구가 그다지 좋다고 할 수 없는 레벨인데 이번 시즌 원정에 비해 홈 경기 투구가 좋지 않다는 점이 충분한 변수가 될 수 있습니다. 일요일 경기에서 켈리 상대로 3회 초 올린 3점이 득점의 전부였던 NC의 타선은 이후 아무것도 하지 못한 채로 패배했다는 게 심각한 부분입니다. 가라앉은 타격은 시리즈 내내 발목을 잡을 수 있는 부분. 3.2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은 불펜은 패하고 있을 때만 잘 던지는 게 확실합니다. 모두가 불리하다고 봤던 시리즈에서 연승을 거두었습니다. 기아는 다시금 좋을 때의 화력을 되찾고 있고 앞선 NC 원정 스윕의 기억도 남아있는 편입니다. 물론 신민혁의 안정감은 좋은 편이지만 최근 NC의 타선은 좌완 투수 상대로 부진한 모습이 이어지고 있고 두 팀 모두 불펜이 부진하다는 걸 고려한다면 결국 힘싸움입니다. 타격에서 앞선 기아가 승리에 가까이 있습니다. 윌리엄 쿠에바스 2승 5패 2.99가 시즌 3승 도전에 나섭니다. 22일 삼성 원정에서 7이닝 3실점의 투구로 패배를 당한 쿠에바스는 최근 6경기 연속 QS 이상의 투구에도 불구하고 팀 타선의 도움을 받지 못하고 있는 중입니다. 작년 두산 원정에서 7이닝 무실점 승리를 거두었는데 이번 경기에서도 필요한 건 타선의 지원일 것입니다. 토요일 경기에서 김인범과 오석주를 공략하면서 황재균의 솔로 홈런 포함 5점을 올린 KT의 타선은 홈에서 안정적인 득점력을 이어간다는 점이 고무적입니다. 4안타 2타점을 올린 신본기는 하위 타선의 핵으로 활약 중. 비 덕분에 불펜이 2일의 휴식을 취한 건 커다란 소득입니다.
최원준, 3승 3패 6.75가 연패 저지를 위해 마운드에 오릅니다. 21일 SSG와 홈 경기에서 5이닝 2실점의 투구로 승리를 거둔 최원준은 기아 원정의 부진을 이겨냈다는 게 다행스럽다. 3월 27일 KT 원정에서 5이닝 5실점으로 투구가 좋지 않았는데 최근 홈 경기라면 5이닝을 2실점 내외로 막아줄 수는 있을 것입니다. 일요일 경기에서 네일과 장현식 상대로 2점을 올리는데 그친 두산의 타선은 주말 시리즈에서 타격감이 떨어진 게 꽤나 아픈 부분입니다. 다행이라면 후반 경기력은 나쁘지 않다는 점일 듯. 4.2이닝을 1안타 무실점으로 막아낸 불펜은 최근 투구 흐름은 좋은 편입니다. 광주 원정에서 두산의 타선이 보여준 모습은 아쉬움이 많이 남았습니다. 쿠에바스 상대로도 기대는 쉽지 않을 듯. 홈 경기에 등판하는 최원준은 분명 나쁘진 않고 이번 경기는 중후반 싸움이 될 가능성이 높은데 이전 두 팀의 맞대결에서 KT는 불펜이 무너진 문제가 있었고 이번 경기도 그 점이 발목을 잡을 수 있습니다. 뒷심에서 앞선 두산이 승리에 가까이 있습니다. 디트릭 엔스, 4승 2패 5.43가 시즌 5승에 도전합니다. 22일 한화 원정에서 4.1이닝 4실점의 부진한 투구를 보여준 엔스는 초반 2이닝만 반짝했을 뿐 이후 부진한 투구가 그대로 재현되고 말았습니다. 4월 21일 SSG 원정에서 5이닝 8실점 패배를 당했는데 지금의 엔스 역시 그때와 별 다를 바 없어 보입니다. 일요일 경기에서 카스타노를 공략하면서 6점을 올린 LG의 타선은 최근 득점권 찬스가 왔을 때 잡아내는 능력이 놀라울 정도입니다. 이 흐름을 원정에서도 이어가느냐가 승부를 가를 것입니다. 3이닝을 무안타 무실점으로 막아낸 불펜은 유영찬의 퍼펙트 세이브가 가장 반가운 소식일 것입니다. 김광현, 3승 3패 4.582 연패 저지를 위해 마운드에 오릅니다. 22일 두산 원정에서 6이닝 1실점의 호투를 하고도 승리를 거두지 못했던 김광현은 최근 3경기에서 투구가 계속 좋아지는 중입니다. 9일 LG 원정에서 6.1이닝 3실점 패배를 당하는 등 유독 LG 상대로 인연이 좋지 않지만 일주일을 쉰 지금의 김광현이라면 이전보다 나은 투구를 보여줄 수 있을 것입니다. 토요일 경기에서 류현진과 주현상 상대로 2점을 올리는데 그친 SSG의 타선은 홈에서 홈런이 터지지 않을 때의 문제가 여실히 드러나고 있는 중입니다. 특히 하재훈이 완전히 침묵하면서 하위 타선의 파괴력이 급감하는 중 일단 이 비는 불펜에게는 큰 도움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SSG의 연패는 타격이 안 되는 이유가 큽니다. 그래도 2일의 휴식, 그리고 홈 귀환은 엔스 상대로 해볼 만한 분위기를 만들어줄 수 있을 듯. 물론 LG가 카스타노를 공략하면서 기세가 올라와 있는 건 사실이지만 지금의 김광현은 휴식이 충분하고 SSG의 불펜도 이번엔 제 몫을 해낼 수 있어 보입니다. 선발에서 앞선 SSG가 승리에 가까이 있습니다.
박세웅, 5승 3패 3.59 카드로 3연승에 도전합니다. 22일 기아와 홈 경기에서 8이닝 1실점의 쾌투로 승리를 거둔 박세웅은 5월 4경기 중 3번이나 6이닝 이상 1실점 이하의 호투가 이어지는 중입니다. 특히 금년 원정 투구가 좋은 편인데 2년 만에 한화전이라는 것도 은근히 강점이 될 수 있습니다. 일요일 경기에서 천적 원태인을 무너뜨리면서 9점을 득점한 롯데의 타선은 5월 후반의 상승세가 무서울 정도, 초반 모든 타점을 올린 빅터 레이예스는 혼자서 5타점을 올리면서 영웅이 되었습니다. 반즈의 부상 강판 2루 7.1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아낸 불펜은 만루 상황을 막아낸 최이준이 큰 일을 해냈습니다. 문동주, 2승 2패 7.39가 시즌 3승 도전에 나섭니다. 1군 복귀전이었던 21일 LG와 홈 경기에서 5이닝 1안타 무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문동주는 구속이 회복된 게 호투의 비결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4월 4일 롯데와 홈 경기에서 5이닝 4실점으로 부진했는데 이번 경기에서 갚아줄 수 있느냐가 관건입니다. 토요일 경기에서 SSG의 투수진 상대로 김태연의 솔로 홈런 포함 4점을 올린 한화의 타선은 원정에서 집중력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중입니다. 10회 초 터진 안치홍의 적시타는 현재 이 팀의 기세를 보여주는 부분, 그러나 믿었던 주현상이 블론 세이브를 범한 건 아쉬움이 남습니다. 휴식을 취하고 나온 문동주는 홈에서 5이닝은 잘 던져줄 수 있는 투수입니다. 역시 변수라면 박세웅일 듯, 그러나 박세웅을 상대해본 타자들은 현재 한화 라인업에서 한 손에 꼽을 정도고 금년의 박세웅은 원정에 강점이 있는 투수입니다. 결국 후반 대결이 될 텐데 최근 롯데의 호조는 경기 후반이 타격이 좋다는 점이고 불펜의 안정감도 올라가고 있습니다. 뒷심에서 앞선 롯데가 승리에 가까이 있습니다.